오카리라 연주하러 인천으로 가는 길입니다. 부천으로 해서 인천으로 가는 길입니다. 뭐 10주년 개척하신 지, 조그만 개척교회들, 또 이렇게 개척하신 지 10년, 뭐 5년, 뭐 15년 이렇게 되신 데서 초청하면 언제든지 또 달려갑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 최선 아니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불러주시고. 함께하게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국에 있는 동안 이렇게 쌩쌩 달려가고 있습니다. 10주년 또 축하드리고 있습니다. 오, 인천 가는 길에 오 아주 야 무궁화 꽃이 많네요. 너무 감사하네. 어, 지금 무궁화 꽃이 피는 계절입니다. 역시 흰색도 있고 저희 아버지는 집 앞에도 분홍색 심었잖아요. 한세 그루 정도 심었는데 지금 엄청 많이 자라서 컸고요. 흔히 의외로 인천, 부천, 이런 쪽이 애국자들이 많으네요. 무궁화의 길이네요, 여기가. 무궁화 거리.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고 정말 어렸을 때 그런 노래도 있었고요. 무궁화, 왠지 우리나라 꽃. 이런 게 민초들의, 우리 아무것도 할수 없는 우리 민초들의 애국심 아닌가 싶어요. 꽃한 송이 심으라는 거. 꽃한 송이 심고. 와, 여기 보니까 무궁화 완전히 무궁화 꽃밭이네요. 일부러라도 무궁화 심어서 하는 경우 많이 있는데. 야 여기는 처음 무궁화로. 제가 <laughs> 이쪽 길은 처음 와보는 길이거든요, 사실. 아, 너무 좋습니다. 측백나무 한국에. 어, 매미소리 울리고 이런 소리 들리세요? 스르르스르르 저도 얼마만에 들어보는 매미 소리인 것 같아요. 어, 필리핀 땡볕만 있고 이렇게 엄마 아버지 케어만 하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막 하다 보니까 야 매미 소리 이제 여기서 되 끊겼네요. 아, 매미. 매미가 울던 그런 계절이네요. 지금 여름입니다. 지금은 오카리나 연주 10주년, 또 개척하신 지 10주년 되는 우리. 목사님 교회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땡큐 지쳤어요, 주님. 오늘 아직 주일 못 가실 분들 어서 어서 주님 만나러 가세요. 아, 필리핀 오는 몇명이나돼요 목사님도 챙겨가세요. 정말 아기들 애기를... 네, 아유. 저는 막 주세요 가서 무조건 주면 돼. 저는 저는 안 해요. 무조건 주 네, 가요 너무 좋네 하나 하나. 어디요? 하는데. 아유, 바자회 때보다 성격 품이 좋지. 하는데 이거 예, 천 원도 안 받아, 요즘은 막 아, 500원씩. 아, 이거, 것도 보고 이 이거, 이거 이거 하세요. 같은 음, 음, 악세사리들은 음, 필리핀 사람이나 줘야지. 아, 주님, 아, 막다 나오네, 다 나와. 아, 주님, 감사합니다. 어, 필리, 중국, 필리핀은 네. 중국은 더잘 살아요. 짜가가 보통 발달된 게 아니야. 잘 살게 돼서 그래, 우리 아, 뭐, 필리핀 사람이 하나 야지안돼 무게는 돼요 얼마든지 돼요 다음번에 가는 사람도 은혜 받으셔가지고 하면 제주도 좀 오래되긴 했어도 그래도 빨리빨리 빨리. 중국 사람들이 싫어하게 더, 더 작아가들이 많아요 뭐, 중국은 뭐, 뭐, 더 좋아 그 하나하나 뭐 하나 해야 중국은. I'm 嗯。